안녕하세요. 카단 서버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앗입니다. 아브렐슈드 육 관문 전공법 및 꿀팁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처음 아브렐슈드와 조우시 체력이 이백오십 줄이며 이백삼십 줄 모래시계 기믹까지 열심히 때려줄게요. 이백삼십 줄 모래시계 기믹. 모래시계가 나올 땐 랜덤으로 디버프가 형성이 되고 만화창 위에 디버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넘어져요.
모래시계에 비비지 않을 경우 디버프가 유지되고 모래시계에 비벼질 경우 디버프는 삭제가 됩니다. 디버프를 유지하여 디버프 시간이 끝나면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여
아 근데 진짜 아까 진짜 못 깰 거예요?
지금 나온 거
중력홀을 부술 수 있습니다.
진짜.
중력홀을 부수지 못하면 중력홀이 외부로 터지게 되면서 캐릭터 이동이 어려워집니다.
아, 못 붙였다.
아니 그것도 못 부시는데 어떻게 하려고?
이백십이 줄 일 문양 기믹. 문양은 삼각, 사각, 오각, 팔각, 별, 원, 교집, 모래시계 총 여덟 가지로 나오며 각 문양을 기억한 후 바닥 장판을 총 삼 회 피하게 됩니다. 일 문양 팁으로는 처음 위치를 아브렐 등 뒤 악마 앞에 바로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내가 기상기가 없어도 일어나 볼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해요.
그래야 구체 맞고 뒤로 밀려나지 않습니다.
빨리 안 터지거든.
구체가 없어지면 캐릭터를 중앙 아래쪽으로 보내줍니다. 이때 마우스는 혼란, 정상, 혼란으로 바뀌게 됩니다. 마우스는 한시를 클릭해야 중앙으로 가겠죠? 그 후 삼, 육, 구, 십일을 제외한 동선을 무조건 X자로만 이동하고 항상 중앙을 거쳐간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바닥 장판은 경계선을 기준으로 터지기 때문에 경계선을 조금만 넘어서면 평타로 캐릭터를 고정시켜줍니다.
뭐.
장판 삼 회 피하기 기믹을 수행한 후 피한 자리를 채팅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나
채팅을 적은 후 밖으로 나오면 이 초 정도 딜이 박히니까 이때도 딜 넣어주세요.
아, 모래시계.
아브렐슈드에 가까이 붙으면 문양이 보입니다. 문양을 확인한 후 채팅으로 쳐주거나 육성으로 알려줍니다. 그 문양을 피했던 유저가 브리핑을 해주고 다같이 피하면 일 문양은 끝! 자, 이제 백팔십팔 줄 맞이하라 기믹입니다.
팔 갔어요. 아니, 넘어갔어요.
메테오가 순서대로 지정이 되고요.
열두 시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있습니다. 일 번은 노랑 메테오, 이 번부터 팔 번까지는 보라색 메테오를 지정받게 됩니다. 일, 이, 삼, 열두 시, 사, 오, 육, 열 시, 칠, 팔, 한 시로 가서 메테오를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이때 나오는 방향은 일, 이, 삼 번은 아래로 직진, 사, 오, 육 번은 아홉 시로 스페이스, 칠 번, 팔 번은 세 시로 스페이스바를 써서 빠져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팔 번은 시간이 너무 빡빡하므로 꼭 스페이스를 써서 나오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맞이하라 패턴에서 미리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이 있어요. 왜 열 시, 한 시에 보라색 메테오를 떨어뜨리는 건가요? 안전하게 밑에 떨어뜨려도 되지 않을까요? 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각 장판의 체력은 삼을 가지고 있고 중앙 장판은 십사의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라색 메테오는 체력 일을 깎고 노란색 메테오는 체력 삼을 깎습니다. 노란색을 열두 시 꼭지점에서 깔면 열 시, 열두 시, 한 시 중앙까지 닿게 됩니다. 그러면 체력 삼인 열 시, 열두 시, 한 시는 무조건 깨지고 중앙은 십사 마이너스 삼, 십일의 체력이 남게 됩니다. 어차피 노란색 meteor로 인해서 열 시랑 한 시가 깨지기 때문에 거기다가 보라색 meteor를 버리고 나오는 겁니다. 맞이하라 이후에 장판이 세 개 깨져 있을 거예요. 이 장판은 네 개 이상 깨지면 전멸이 납니다. 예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히려. 맞잖아. 깨건 못 깨건 떠나서 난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게 만족스러워.
와, 체크 안 하고 있었네.
예. 바드님은 하, 하나씩 봅시다.
보라 meteor는 일 분 간격으로 생성되고 노랑 meteor는 아브렐슈드 피 기준으로 생성이 됩니다. 아브렐슈드 피는 백삼십칠 줄, 팔십칠 줄, 삼십칠 줄의 노란색 meteor가 생성됩니다. 터진 장판은 일 분
열한 시?
터져요.
사십 초 후에 생성이 됩니다.
예, 완전 멀리 가면 안 맞아요.
여유가 된다면 시간을 항상 체크하는 습관을 길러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보라 meteor는 두 명, 세 명, 네 명, 세 명, 네 명 순으로 나옵니다. 네 명 이후에 다섯 명이 아니고 세 명, 네 명, 세 명, 네 명 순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백십 줄 찬미하라입니다.
다 생존했고.
이때 일곱 시 방향에 다같이 모여서 붉은 장판을 두 번 피해주면 됩니다. 다 피한 후 원이 다 작아질 때까지 기다린 다음 작아지면 각자 정한 찬미 자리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보통 찬미 자리는 일 파티는 곱삼, 이 파티는 곱삼 플러스 일 자리로 서게 됩니다. 찬미 자리로 서게 되면 각 찬미 자리에 검은색 구슬이 있는 사람이 네 명, 없는 사람이 네 명이 배치가 됩니다. 검은색 구슬은 외부로 가는 외부 구슬이고 없는 사람은 내부로 가게 됩니다.
열두 시, 한 시, 세 시네.
이때 외부에서 빨강색, 노란색 구체들이 날라오는데 빨간
여섯 시 보셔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구체는 세 대 맞으면 즉사가 됩니다. 빨간 구체를 피하면서 노란색 구체를 먹어줍시다.
한 시분 나중에 세 시 보세요.
검은색 구슬로 들어가는 외부조 인원은 한 개만 먹으면 되고 내부로 들어가는 내부조 인원은 두 개를 먹어야 됩니다.
들어가세요. 나 역, 나 역, 역으로 세
디트는 열두 시로 달려요.
그 이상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제가 말한
디트는 열두 시로 달려요.
나 역으로 세 시.
개수보다 못 먹게 되면 죽게 됩니다. 트라이파 외부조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데 외부 구슬 들어가는 타이밍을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아브렐 환영을 비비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분도 많습니다.
들어가요. 카운터.
외부조 들어가는 구슬 타이밍은 구슬이 커지고 흔들릴 때 들어가셔야 합니다.
먹고 들어가면 돼.
지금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바닥 조심.
그리고 아브렐 환영은 비비면서 지나가셔야 합니다.
자, 일곱 시 카운터.
네, 일곱 시 갈게요.
여섯 시 무력.
자, 이렇게 외부 네 명, 내부 네 명이 지정이 됐어요. 외부조의 가장 바람직한 위치는 삼, 육, 구, 십이 각 한 명씩 배치한 후에 플러스 일 자리만 보시면 됩니다. 이러면 절대 꼬일 일이 없어요. 내부조는 외부에서 핑을 찍어준 자리로 가서 카운터나 무력을 준비하면 됩니다. 시계 방향은 무력, 반시계 방향은 카운터, 시무 반카 꼭 외워두세요.
외부조가 아브렐 환영을 비벼서 돌긴 돌았는데 내부조에서 이것이 카운터인지 무력인지 모를 때는 무조건 카운터부터 치도록 합시다.
자, 저 아홉 시 갔어요. 내부 아홉 시.
카운터를 쳤는데 어 뭐야 이 새끼 안 죽네? 그럼 바로 무력을 넣으면 백 번 중에 백 번은 다 성공합니다. 꼭 카운터 먼저입니다. 아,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다들 카운터는 정면으로 쳐야 들어가는 거 다들
보세요.
아, 들어.
아시고 있죠? 아브렐 환영은 총 두 번 나오며 첫 번째에 두 개, 두 번째에 두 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두 개 중에서는 무력 카운터, 무력 카운터 이렇게 각각 한 개씩 나옵니다. 다섯 시가 카운터면 열한 시는 무조건 무력입니다. 카운터, 카운터, 무력, 무력 이렇게는 절대 안 나옵니다. 한 개는 카운터, 다른 한 개는 무력입니다.
보세요.
자, 이렇게 성공하고 나면 환영젤에 노란색 구슬이 떨어집니다.
가세요, 가세요, 계세요.
이거는 꼭 하나씩만 먹어야 됩니다. 첫 번째 환영 두 개, 두 번째 환영 때 두 개, 총 네 개가 떨어지고 내부 네 명은 각각 한 개씩 먹어야 생존을 하게 됩니다.
분, 열두 시도 계세요. 못 가신 분. 다 올생존
이거 배고프다고 한 개 더 먹고 나 몰루 시전하면
준비하면 스페이스 준비. 제가 말하면 스페이스 써요.
황, 감, 감,
삼 대가 대머리 될 겁니다.
어?
내부 기믹을 수행한 후 외부에 나갈 때 내 캐릭터가
황, 감.
자, 스페이스.
튕겨지면서 외곽으로 날아가게 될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하지만 나가기 전에 스페이스바를 쓰면 안
자, 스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튕겨 나갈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 중력홀이 작아질 때 그때 맞춰서 스페이스바를 쓰면은 외곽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찬미 이후에 아브렐피가 팔십칠 줄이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되면 또 한번 노란색 meteor가 나옵니다.
시.
노란색 meteor 대상자는 빠르게 열두 시로 달려가서 열두 시 꼭지점에서 노란색 meteor를 떨어뜨려 주시면 되고요.
건슬님 물약 몇 개 돼요?
나머지는 여섯 시에 모이면 됩니다.
세 개? 아드님 그
아브렐슈드 어글이 아래로 끌리도록 해야 노란색 meteor를 떨어뜨리고 내려오는 사람이 수월해집니다.
물약 안 주셔도 돼요. 힐 주세요. 건슬님 필이에요.
아브렐슈드 육십 줄쯤에 모래시계 기믹이 한 번 더 나오는데요.
디버프 유지.
이때 디버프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유지해서
자, 우리 딜러가 떼면 살지 않았나?
지금 건슬님 물약 없어요.
중력홀을 깨주는 게 좋습니다. 가끔씩 거지같이 나와가지고 다음 보라 meteor 까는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디버프 있는 사람은 최대한 유지해가지고 중력홀 부수는 걸 도와주도록 합시다.
나중에 그 힐 뿌려줘요.
시.
삼십칠 줄의 마지막 노랑 meteor가 나오는데 meteor 어글자는 여섯 시 꼭지점으로 빠르게 이동해줍니다.
다섯 시.
나머지 인원들은 열두 시에 모여서 아브렐이 이문양으로 넘어가기 전까지 숨 쉬지 말고 딜을 넣으세요. 이때 딜을 많이 넣으면 이문양 이후에 정말 편해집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문양 시작입니다.
자,
생존 인원이 많으면 정상적인 파티라면 이난나를 쓰게 됩니다. 이난나를 쓰게 되면 마우스가 모두 정상입니다. 이문양 때는 아래 장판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가 깨져있는 상태므로 아홉 시나 세 시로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반에는 이십일 대 구 강제 설정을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문양이 끝났습니다.
오케이, 확인.
일 문양과 동일하게 아브렐 주변으로 가서 문양을 확인한 후 다같이 이동해서 기믹을 성공해주시면 됩니다.
세 십일, 영, 일.
그 이후에 아브렐이 사라졌다가 나옵니다.
바로 가는 거 아닌가 이거? 그렇지.
그냥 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아브렐이 사라지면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중앙, 중앙.
오케이, 왕폭 고정.
시가 깨지면서 아브렐은 중앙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때도 그냥 딜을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동할 수 있는 동선은 X자밖에 없어요.
저도 알아서 분산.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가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낙사를 항상 주의해 주셔야 되고, 이때 억까 패턴이 나온다면 항상 시정에 손을 올리고
분산, 분산. 자, 누구예요?
뭐야, 아무, 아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죽으면 억울하니까요.
됐어.
분산, 분산, 분산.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보라 메테오는 각자 분산해서 깔면 되는데, 내 자리가 터지는 곳이면 항상 팀원들에게 콜을 해줍시다.
중앙 절대 안 된다는 말.
콜을 안 해주면 죽는 사람이 정말 많이 나와요. 보라 메테오끼리 한 곳에 몰아도 되지만 가끔 아브렐이 따라와서 똥꼬쇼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분산을 하되 터지는 곳은 항상 콜해주기, 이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여기서 영줄까지 가면 끝이에요. 해보면 진짜 별거 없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영상을 백 번 봐도 한 번 try 해본 사람 절대 못 따라옵니다.
야, 이걸 시켰다.
다들 선불 화이팅!